아, 안녕하세요. 십만 둥근힘 가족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는 그 어려서부터 무술의 꿈을 갖고 쭉 수련해 오면서 어, 도중에 어, 제가 이제 프롭테라피라는 것도 연구해서 건강 쪽으로 이렇게 했는데, 그 원초적인 발판은 이 합기도 무술에서 있었던, 있었던 것입니다. 이 합기도 무술은 다른 무술과 틀리 각 관절을, 관절을 약간 틀어줌으로 해서 그 사람 굳어가는 팔다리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또 어떤 이렇게 혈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런 혈자리 같은 데를 딱 눌러서 통증을 해서 그 혈을 다 통하게 해주고, 그런 운동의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주 부드러우면서 강함을 나타내는 것이고, 상대를 꼭 쓰러뜨려야 된다 하는 게 아니라 상대와 나의 같이 화합을 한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아주 철학적인 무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랑 한 이십 년 이상 이렇게 오랜 인연을 갖고 있는 그 저기 대구에서 도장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치유의 능력을 갖고 있는 우리 신성대 관장을 모시고 같이 예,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 자, 한마디 할 테야? 해봐.
<laughs> 아닙니다. 예, 저는 어, 이십 년 이상 회장님 모시고 지금까지 꾸준히 어, 무술뿐만 아니라 이 프롭테라피를 알리고 있는 어, 대구의 신성대 관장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프롭테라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잠깐만요. 한번 보세요. 음. 자, 이번에는 손목을 틀어줌으로 해서 내 몸의 균형이 쓰러지는 것입니다. 자, 나를 한번 먼저. 자, 이렇게 해서 손목을 이렇게 틀어주니까, 자, 보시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방으로 하는 것이죠. 떨어지는 방법이 아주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또 이쪽으로. 음. 내가 또 하고, 이렇게.
이게 요골, 아, 요골 척골이지?
네.
척골과 요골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상완근이 있고 손목, 팔꿈, 어깨 이런 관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틀면 이쪽에는 뼈가 이렇게 돌아가죠. 돌아가면 이 사람 허리 중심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지금 잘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요 손을 이렇게 눌러주면 허리가 이렇게 쓰러져서 음, 이게 균형을 잃고 쓰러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해가지고 팔에 어떤 근육이 경화된다든지 그리고 관절이 굳어가는 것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주 좋은 운동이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런 손을 꽉 내 손을 이렇게 잡아 이렇게 힘을 가득 줬습니다. 근데 나는 힘 하나 주지 않고 내가 살짝 이렇게 밀어오면은 그냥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쇼 같지만 원리가 있습니다. 이 사람 힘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나는 이 어깨 힘을 살짝만 건드려주면 힘이 쑥 빠지죠. 그때 그냥 천천히 밀어주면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무술 상대를 제압하는 게 아니고 서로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 똑같이 한번 나한테 해보시고. 음. 그렇지. 이렇게 해서 내 운동을 이렇게 구르기 운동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이런 운동을 이렇게. 자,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걸 이제 서서 하게 되면, 자, 나를 한번 잡고 힘을 꽉 잡았어요. 그러면 내가 살짝 이렇게 해서 그냥 천천히 밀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또, 이걸 이제 그냥 꺾기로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해서 이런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아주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내가 살짝 돌아가죠. 또 이런 방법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팔을 이거 꽉 잡아주면 음, 모든 근육이 잘 풀어지고 음, 하는 그런 아주 사람을 살리는 이런 무술입니다. 그래서 음, 이 손에는 경락으로 말하면은 삼양 삼음이 여기 손목에 같이 어, 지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를 항상 부드럽게 만들어줌으로 해서 우리 몸을 건강을 아주 유익하게 주죠. 어. 아, 한번 해봐. 어.
예.
음. 힘을 꽉 줬습니다, 제가. 그렇지. 그렇지. 아주 부드럽게. 이 상태 뜨는 거야. 어. 자, 이번에 이제 내가 또 한번 낙부 한번 쳐. 앞차고 주먹치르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팡 차고 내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절로 훅 던질 수도 있어요. 어. 옛날에 이제 했던 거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
예.
자, 하나, 둘, 뿌이! 그래서 둘, 절로 퉁!
이런 방법도 있고, 또, 또 해서 하나, 둘, 이렇게 딱 던지는 방법도 있고요. 또 똑같이 던지기를 해서 하나, 둘, 이렇게 우이! 당겼다가 다시 눕히고. 음. 이런, 이런 우리 무술을 이렇게 했죠. 그래서 뭐 이래서 이 사람이 이런 데를 잡는다. 이렇게 잡았을 때도 힘을 꽉 줄 거 아닙니까? 이 힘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내가 살짝 해서 그 상태로 치면 그냥 넘어가는 것입니다. 힘 하나 들이지 않고. 음, 이게 아주 철학적인 운동이지.
네, 맞습니다.
아니, 이런 거를 가끔씩 제가, 어, 이런 거를 통해서 한번 계속 보여주고, 또 희망자들이 한해서는 아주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우리 영상으로도 배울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도, 어, 그런 걸 기회를 한번 해보고, 우리가 이제 멱살, 멱살을 내가 잡을게 해요. 아, 이렇게 꽉 잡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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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손이.
응? 이게 아주 뭐 강함이, 아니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 이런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주 강하게 딱 잡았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잡으면 이 사람은 살짝 몸을 틀으니까, 어, 그러니까 힘이 쭉 빨려. 그때 어디든지 치면 나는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중심을 잃었으니까. 그래서 그 이런 거를 설명을 안 듣고 보면은 사람 아주 옛날에는 무섭게 했어요. 무섭게. 근데 지금은 이해가 가야 됩니다. 이해를 해서, 음, 이런 걸 보여준 거니까 뭐 참고하시고, 또 다음에 또 다음 기회에 기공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또 관심을 가지시고 프롭을 열심히 하세요. 어, 프롭을 예를 들어서 아, 오늘, 어, 이렇게 하다가 이거는 생활입니다. 어, 잠깐 앉으셔. 생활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뭐 이렇게 앉을 때는 이걸 우리가 이렇게 깔고 앉는 것이고, 이렇게 깔고 앉으면 지금은 이게, 이게 히프가 이게 깔지 않으면 저 뒤로 빠지지 않습니까? 빠지니까 얼굴이 이쪽 아, 앞으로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걸 받쳐줌으로 해서 내 자세가 똑바로 펴지는 것이죠. 어. 그 아까 이런 건 어떤 원리냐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으면 잘 보십시오. 예, 일어나서 이렇게 해주고서 이걸 꽉 누르면 허리를 번쩍 띄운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세를 자꾸 만들어주는 것인데, 이런 무술을 익히는 과정이 어려우니까 그런 효과를 내는 건 이렇게 등에 대고 언제든지 대고 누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눕고 손만 올리면 돼요. 이렇게. 이게 운동입니다. 이게 생활이. 그래서 조금 또 내려가서 또 이렇게 해주시고, 어, 어. 또 내려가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어. 누워만 있어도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때는 목에다 받치고 이렇게 목에다 받치고 도리 도리 해주시고, 이때는 등을 살짝 띄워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어. 뭐 이런 운동. 또 어떤 때는 골반에 놓고 이렇게도 운동해요. 골반에 할 때는 무릎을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 이렇게. 아, 하나 이렇게 팔을 쭉 뻗어 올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도 운동이 되지만 여기서 올리면 올린 만큼의 무게가 이쪽으로 쏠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같이 일석이조, 일석삼조 이런 운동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